혹시 요즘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셨나요? 아니면 무거운 물건을 들기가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저는 40년간 가정의학과에서 어르신들의 건강을 돌봐온 74세 은퇴 의사 이정남입니다. 오늘은 근육 손실을 막는 놀라운 과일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드시는 과일로도 근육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어요? 이 정보는 정말 소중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40년 진료 경험 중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근육량 감소로 활동력을 잃어가는 어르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발견한 연구 결과가 제 진료법을 바꿨습니다. 특정 과일들이 근육 분해를 막고 합성을 돕는다는 놀라운 사실이었죠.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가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과일을 자주 드시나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이 과일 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물 같은 성분이 가득 차 있어요. 이 성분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 몸속 염증을 가라앉히는 능력입니다. 근육이 아프고 뻣뻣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염증 때문인데 블루베리가 이를 해결해 주는 거죠. 안토시아닌은 특히 근육 세포막을 보호하고 혈관벽을 강화시켜서 근육으로 가는 혈액 공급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만난 77세 최영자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밤마다 종아리가 아파서 잠을 설치곤 하셨는데요. 처음에는 마사지나 찜질을 해봐도 별 효과가 없으셨거든요. 그런데 매일 아침 요거트 위에 블루베리를 올려 드시기 시작한 지 보름 정도 지나니까 그 고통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거의 완전히 사라져서 지금은 편안하게 주무시고 계십니다. 최영자 어르신께서는 블루베리 효과를 너무 신기해하시면서 주변 분들께도 적극 추천하고 계세요. 블루베리는 혈관도 튼튼하게 만들어서 근육에 필요한 영양분이 잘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모세혈관의 탄력성을 높여서 근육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소가 잘 전달되게 합니다. 겨울철에는 냉동 제품을 활용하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터지면서 오히려 안토시아닌 흡수가 더 잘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당분도 적당해서 혈당 걱정도 덜 하시고요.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연구 자료를 보면 꾸준히 드신 분들의 근육 기능 저하가 현저히 느려졌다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근육량 감소 속도가 30% 정도 늦춰지고 근력 유지 기간도 상당히 연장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과일이 이런 큰 도움을 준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죠. 뼈 건강에 좋은 비타민 K도 풍부해서 뼈와 근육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하루에 한 움큼 정도만 드셔도 충분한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어요. 신선한 것을 구하기 어려우시면 냉동 블루베리를 상비해 두시고 매일 조금씩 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 드릴 과일은 키위입니다. 키위의 가장 특별한 점은 액티니딘이라는 소화 효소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음식 소화가 어려워지는데 특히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식품이 그렇죠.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소화 효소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인데 키위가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액티니딘은 단백질을 작은 조각으로 나누어서 소장에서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72세 박철수 어르신 경우를 말씀드리면 이분은 꾸준히 운동도 하시고 단백질 음식도 챙겨 드셨는데 몸에 변화가 없어서 속상해 하셨어요. 운동 강사님께 문의해봐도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하셨고 혹시 나이 때문인가 하고 포기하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계란 삶은 것과 키위를 함께 드시기 시작하신 후 석 달 만에 몸이 훨씬 단단해지셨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근육량 측정을 해보니 2.5kg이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박철수 어르신께서는 지금도 매일 아침 키위 하나씩을 꼭 챙겨 드시고 계세요. 키위는 비타민C의 보고이기도 합니다. 오렌지보다 2배 이상 많은 비타민C가 들어있어서 우리 몸의 기둥 역할을 하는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근육을 둘러싼 막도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키위가 근육 구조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라겐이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고 탄력을 잃게 되는데 키위가 이를 예방해 주는 것이죠. 골드 키위는 일반 키위보다 달고 비타민C도 더 많아서 어르신들께 특히 좋아요. 골드 키위 하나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C를 200%까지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장 건강을 돕는 섬유질도 풍부해서 전반적인 영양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결과적으로 영양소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키위와 단백질을 함께 드시면 단백질 활용도가 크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단백질 흡수율이 30% 이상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와 있어요. 이런 상승 효과를 경험해 보시면 분명 놀라실 거예요. 신경 기능에 좋은 엽산도 들어있어서 근육 조절 능력까지 향상시킵니다.
엽산은 신경 전달 물질 합성에 관여해서 뇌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가 원활하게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중간 크기로 하루 한두 개 정도 드시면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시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친숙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의 핵심은 칼륨과 마그네슘이라는 두 가지 미네랄입니다. 이 성분들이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해서 경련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69세 김순덕 어르신은 새벽에 다리에 쥐가 나서 자주 깨곤 하셨는데 저녁에 바나나 반 개씩 드시기 시작한 후 일주일도 안 되어 그런 증상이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나나에는 비타민 B6도 풍부한데 이는 우리가 먹은 단백질을 근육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없어서는 안 될 영양소입니다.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치아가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소화도 잘 됩니다. 기분을 좋게 만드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줍니다. 좋은 기분은 활동량 증가로 이어져 결국 근육 건강에도 플러스가 되죠. 천연 당분이 빠르게 에너지로 바뀌어 근육이 줄어드는 것도 막아줍니다. 이렇게 많은 장점을 가진 과일이 또 있을까 싶어요. 연구 결과를 보면 바나나를 꾸준히 드신 분들의 근육 경련 발생이 상당히 줄어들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만의 특별한 성분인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핵심입니다. 이 효소는 두 가지 큰 역할을 하는데 하나는 단백질 소화를 돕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것입니다. 75세 장기호 어르신은 산책 후 항상 근육이 아파서 고생하셨는데 운동 직후 파인애플을 조금씩 드시기 시작한 후 다음날 컨디션이 확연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파인애플에는 망간이라는 미네랄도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 역할을 해서 피로를 줄이고 회복을 빠르게 도와줍니다. 뼈와 관절 건강에도 좋아서 전체적인 몸의 움직임이 수월해지죠. 다만 공복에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식사 후에 적당량 드시는 게 좋습니다. 캔에 든 것보다는 생과일이 효소 활성이 높아서 더 효과적이에요. 열을 가하면 효소가 약해지니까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기를 권합니다. 연구에서는 파인애플을 꾸준히 드신 분들의 운동 후 회복 시간이 눈에 띄게 단축되었다고 보고되었어요. 다섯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지방이 많다고 해서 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보카도의 지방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지방입니다.
특히 오메가9 지방산이 근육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68세 이미숙 어르신은 운동만 하면 금세 지쳐서 힘들어 하셨는데 샐러드에 아보카도를 넣어 드시기 시작한 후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보카도는 칼륨 함량이 바나나보다도 높아서 근육 기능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특성이 있어서 당뇨 걱정이 있으신 분들께도 안전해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E도 풍부해서 근육세포의 노화를 막아줍니다. 장 건강을 돕는 섬유질도 많아서 영양소 흡수에도 도움이 되고요. 글루타티온이라는 특별한 항산화 물질도 들어있어서 근육 보호 효과가 뛰어납니다. 칼로리가 높은 편이니 하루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연구 자료를 보면 아보카도를 꾸준히 드신 어르신들의 근력 유지율이 상당히 높았다고 나와 있어요. 여섯 번째는 자몽입니다. 자몽의 나린제닌이라는 성분이 인슐린 기능을 개선해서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인슐린은 근육 생성에 꼭 필요한 호르몬이거든요. 73세 정한수 어르신은 식사 전에 자몽 반 개씩 드시면서 혈당과 근육 건강을 동시에 관리하고 계세요. 자몽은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많아서 체중을 조절하면서도 근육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께 적합합니다. 면역력과 콜라겐 생성에 좋은 비타민C도 풍부하고요. 지방 분해를 돕는 리모넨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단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 드시기 바랍니다. 약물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약을 드시지 않으신다면 아침 공복에 드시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실 수 있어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펙틴 성분도 있어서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포도입니다. 포도 껍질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세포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79세 오영희 어르신은 하루에 포도 10알 정도 드시면서 활력을 되찾으셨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포도의 천연 당분은 빠르게 에너지로 바뀌어서 운동 전후에 드시면 근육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레스베라트롤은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시켜서 근육세포의 수명을 늘려주는 효과도 있어요. 당분이 많으니 하루 한 움큼 정도만 드시는 게 좋고 가능하면 껍질째 드시기를 권합니다. 씨 없는 포도를 선택하시면 더 편리하게 드실 수 있어요. 블루베리와 비슷한 안토시아닌도 들어있어서 항산화 효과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포도를 꾸준히 드신 어르신들의 근육 기능 저하 속도가 상당히 느려졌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좋은 과일들을 어떻게 생활에 녹여내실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40년 동안 환자분들을 돌보면서 터득한 실용적인 팁들이니 꼭 활용해 보세요. 특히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 권해드려서 효과를 본 방법들만 엄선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아침 루틴부터 만들어 보시죠. 하루를 시작할 때 비타민C가 풍부한 키위나 자몽을 드시면 몸의 리듬이 정상화되고 근육 회복도 촉진됩니다. 78세 송기철 어르신께서는 매일 아침 골드키위 하나씩 드신 후 하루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키위 특유의 신맛 때문에 적응이 어려우셨지만 꿀을 조금 넣어서 드시거나 요구르트와 함께 드시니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더 좋아졌다고 하세요. 비타민C는 우리 몸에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매일 새로 보충해야 하거든요. 특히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송기철 어르신께서는 키위를 드시기 시작한 후 오후에도 피로감을 덜 느끼시고 저녁까지 활기차게 지내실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또한 아침에 비타민C를 충분히 드시면 하루 종일 면역력도 높아져서 감기에 걸리는 횟수도 줄어들었다고 하세요. 운동과 연계한 섭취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하시기 전에는 바나나나 포도로 에너지를 충전하시고 운동 후에는 파인애플로 회복을 도우시면 됩니다. 71세 한영수 어르신께서는 이 방법을 사용한 후 산책 후 피로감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운동 30분 전 바나나 반 개, 운동 직후 파인애플 2조각이면 충분해요. 한영수 어르신께서는 처음엔 운동 후 30분 이상 쉬어야 했는데 파인애플을 드신 후로는 15분이면 회복되신다고 놀라워하셨습니다. 특히 다음날 근육통이 거의 없어져서 매일 꾸준히 운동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 전 바나나는 빠른 에너지 공급으로 근육이 분해되는 것을 막아주고 운동 후 파인애플은 염증을 줄여서 회복을 빠르게 도와줍니다. 이런 타이밍을 맞춰서 드시면 운동 효과가 몇 배로 증가합니다. 단백질과의 궁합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과일만 따로 드시지 마시고 달걀, 요구르트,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흡수 효과가 배가 됩니다. 74세 문정자 어르신께서는 아보카도, 계란 샐러드를 석 달간 드신 후 근력이 현저히 향상되셨어요. 과일의 효소와 단백질이 만나면 소화 흡수가 더욱 원활해집니다.
아침에는 키위 요구르트, 점심에는 아보카도 샐러드, 저녁에는 블루베리 견과류. 이런 식으로 매 끼니마다 조합해 보세요. 문정자 어르신께서는 처음엔 아보카도 맛에 적응이 어려우셨지만 올리브오일과 소금을 약간 넣으니 맛있게 드실 수 있으셨고 석 달 후 근력이 20%나 향상되셨습니다. 특히 계단 오르기가 훨씬 수월해졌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때도 예전보다 힘이 덜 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루 섭취 계획도 세워보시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두세 번 나누어서 드시는 게 혈당에도 부담 없고 효과도 더 좋아요. 아침에는 활력을 위해 키위나 자몽을, 운동 후에는 회복을 위해 파인애플이나 바나나를, 저녁에는 염증 완화를 위해 아보카도를 드시는 식으로 말이죠. 오전 10시, 오후 3시, 저녁 8시 이렇게 나누어 드시면 혈당 변화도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영양 공급이 가능합니다. 특히 오후 3시 간식으로 과일을 드시면 저녁 과식을 막는 효과도 있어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절에 맞는 선택법도 알아두세요. 여름철에는 수분이 많은 자몽이나 키위로 탈수를 막고 겨울철에는 에너지가 풍부한 바나나나 아보카도로 체력을 보충하시면 됩니다. 제철 과일이 영양소도 풍부하고 가격도 합리적이니까요. 봄에는 키위와 딸기를, 가을에는 포도와 바나나를 중심으로 드시면 계절에 맞는 영양 관리가 가능합니다. 여름철에는 더위로 인한 탈수와 전해질 손실을 막기 위해 수분과 칼륨이 풍부한 과일을, 겨울철에는 면역력 강화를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을 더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해요. 바나나는 실온에서, 키위는 냉장고에서 보관하시고 아보카도는 딱딱할 때 사서 실온에서 익혀서 드세요. 이런 작은 요령들이 과일을 더 맛있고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게 도와줍니다. 블루베리는 냉장 보관하되 씻지 말고 보관하다가 드시기 직전에 씻으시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키위는 딱딱할 때 구입해서 실온에서 2, 3일 후숙시킨 다음 냉장고에 보관하면 2주 정도 신선하게 보관 가능합니다. 아보카도는 꼭지 부분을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말랑한 정도가 먹기 좋은 상태예요. 과일 요리법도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블루베리는 팬케이크에 넣어 구워도 영양소가 잘 보존되고 키위는 고기를 재울 때 사용하면 육질이 부드러워집니다. 바나나는 으깨서 오트밀에 넣거나 얼려서 천연 아이스크림으로 드셔도 좋아요. 파인애플은 요구르트에 섞어 하룻밤 재우면 더욱 부드럽고 달콤해집니다. 아보카도는 토스트에 발라 먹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자몽은 브로콜리나 양배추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면 영양 균형이 좋습니다.
포도는 얼려서 천연 간식으로 즐기거나 치킨과 함께 요리해도 맛있습니다. 근육 건강을 위한 특별 스무디도 만들어 보세요. 아침용으로는 바나나 반 개, 블루베리 한 줌, 플레인 요구르트 한 컵을 갈아서 드시고 운동 후에는 파인애플 3조각, 키위 하나, 물 반 컵을 갈아서 드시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저녁용으로는 아보카도 반 개, 바나나 반 개, 아몬드 우유 한 컵을 갈아서 드시면 염증 완화에 좋습니다. 이런 스무디는 한 번에 여러 과일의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서 효율적입니다. 과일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늘리는 방법들도 있어요. 냉장고 앞쪽에 과일을 눈에 잘 띄는 곳에 두시고 미리 씻어서 바로 먹을 수 있게 준비해 두세요. 외출할 때 작은 용기에 담아 가지고 다니시면 간식 대신 과일을 드실 수 있어요. 텔레비전을 보거나 책을 읽을 때도 과자 대신 과일을 옆에 두고 드시면 자연스럽게 섭취량이 늘어납니다. 가족들과 함께 과일을 나누어 먹는 습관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과일별 최적 섭취 시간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아침에 드시면 하루 종일 항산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키위는 식후에 드시면 소화를 돕고 비타민C 흡수도 좋아집니다. 바나나는 운동 전후 언제 드셔도 좋지만 특히 저녁에 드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파인애플은 운동 직후에 드시면 염증 완화 효과가 가장 뛰어납니다. 아보카도는 점심이나 저녁 식사와 함께 드시면 포만감도 높이고 영양 균형도 맞출 수 있어요. 자몽은 식전에 드시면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되고 포도는 오후 간식으로 드시면 에너지 보충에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들도 알려드릴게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시고 혈당 지수가 낮은 블루베리나 아보카도를 우선 선택하세요. 신장 문제가 있으시면 칼륨이 많은 바나나나 아보카도는 의사와 상의 후 드시기 바랍니다. 과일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해당 과일을 피하시고 다른 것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특히 키위나 파인애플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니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동 직후 파인애플 2조각이면 충분해요. 한영수 어르신께서는 처음엔 운동 후 30분 이상 쉬어야 했는데 파인애플을 드신 후로는 15분이면 회복되신다고 놀라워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근육을 지켜주는 7가지 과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근육 건강은 단숨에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몇 년 후 우리 몸의 상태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적금을 넣는 것과 같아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나중에 큰 결실을 맺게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이런 과일들을 식단에 조금씩 포함시켜 보시면 어떨까요? 제가 40년간 환자분들을 돌보면서 확신하게 된 것은 꾸준함의 힘입니다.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 중에서 가장 건강하게 지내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작은 것부터 꾸준히 실천하신다는 점이었습니다. 거창한 운동이나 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 매일 드시는 과일 하나, 걷기 10분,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오늘 말씀드린 과일들은 모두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은 것들이니까 부담 없이 시작하실 수 있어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 키위 하나로도 충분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 드셔보시고 몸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느껴보세요. 그 다음에는 운동 후 파인애플 한 조각을 추가해 보시고 그 다음 주에는 저녁에 바나나 반 개를 드셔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시면 한 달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식습관이 자리 잡게 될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억지로 하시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맛없거나 부담스러우면 지속하기 어려우니까 본인에게 맞는 과일부터 천천히 시작하세요. 단맛을 좋아하시면 바나나나 포도부터, 상큼한 맛을 좋아하시면 키위나 자몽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페이스에 맞춰서 진행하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여정을 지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근육 건강이 앞으로도 쭉 유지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도움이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 경험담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